겨울나무 2 차성기. 그는 매년 1월이면 새롭게 태어난다. 새롭게, 새롭게, 새롭게 시작하라고 앙상한 뼈만 남은 가지가 흔들었다. 작년은 죽었다고 꿈틀거리는 저 검은 뿌리, 새로운 비결을 나이테가 알려주지만 어딘지 모르게 슬픔이 묻어있다. 무언가 말하려는 듯 바짝 긴장한 푸르름. 자연의 유일한 존재로 남는 것은 오로지 그 자신의 몫. 혼돈은 그가 바뀌기를 바란다. 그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은 그에 대한 질문을 멈추지만 그가 해답에 다가갈수록 혼돈은 그와 놀이하는 의문에 불과할 뿐이다. 좀처럼 풀리지 않는 의문을 세상 밖으로 힘껏 던져서 그는 존재한다는 것을 암시한다. 계절의 질서를 주입하려고 하는 그의 의지에 다른 집단 무리는 이해할 수 없다고 무언의 항의를 하지만 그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우주와 통한 그의 중심에 해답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 자신의 언어를 정의하고 그 자신만의 세계를 창조한다. 그리고 원칙과 규칙을 지키고 자연이 가르쳐준 모든 것을 얻었다. 그는 더 풍성해진다. 열심히 작곡한 봄의 교향곡, 그 자신의 오선지에서 잎을 꺼내었다. 황금빛 나뭇잎들이 봄을 맞은 듯 눈부신 꽃처럼 하늘에 수놓았다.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차성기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